라이벌에서 모든 할로윈 스킨으로 승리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라이벌 로비가 보이시나요? 그렇습니다. 할로윈 업데이트로 이렇게 로비가 바뀌었고 할로윈 이벤트인 만큼 새로운 스킨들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소름 끼치는 스킨 케이스. 이렇게 정말로 많은 양의 스킨이 나왔거든요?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 잠깐만. 너무 많은데? 간다! 무편집! 잠깐만, 내가 바로 직전 영상에서 오만 로벅스 가량을 썼던 것 같은데 이번에도 만 로벅스를 썼어. 말이 돼 이게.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요. 적자야 지금. 자, 그러면은 사십삼 개를 한 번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가자! 팝콘쇼! Let's go! Wow. <laughs> Wow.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할로윈 올스 왜 하나가 남지? 에?
Nope.
아하! 게임에 들어가기 앞서 해야 될 행동이 있습니다. 제가 이 상태로 일 대일로 가면은 알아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절대 알아볼 수 없는 스킨으로 바꿔왔습니다. 위장도 끝났으니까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다! 아니, 핑이 무슨 일이야? 무슨 백오십 핑이야? 이거 들어가면 한 이백오십 핑 되는 거 아니야? 아, 정답! 이거 뭔데? 가능한 큰 맵으로 가야 돼. 어디로 갈까? 부두? 부두로 와 제발! 나이스! 자, 그러면 부두인 김에 crossbow 어떤데? 뼈 같은 crossbow에 crossbow에는 권총이 되게 좋다더라고요. 그 다음에 톱에 수류탄! 야, 근데 이거 너무 이뻐. 이거 작년에도 있었는데 이 스킨이. 나 그때부터 이게 너무 갖고 싶었다. 예? 무슨 일이야 이거? 어, 잠만. 어? 보이세요 이거? 낫? 이거 할 때마다 그 박쥐 사운드 들리는데? 박쥐 여러 마리가 지나가는 사운드? 머리 맞췄다. 도망치고? 와, 잠만, 이 crossbow 잘 맞는데? <laughs> 아니, 잘 맞는데? 그런데 하지만 나에게는 바이올린이 고트다! 야, 나이스 수류탄 킬! 그런데 맛있었다. 근데 crossbow 이건 좀 아쉬운 게 사운드가 바뀌는 건 딱히 없어 보이죠? 한 대 맞추고, 자, 그 다음에 한 대 맞추자마자 가서 한 대 더 맞추자마자 바로 그냥 원래? 바로 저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여러분들? 자, 저격은 뭐지? 이 위협적 사운드는? 미용? 어, 뭐지?
얘 왜 계속 <laughs> 아니 왜 계속 칼 들고 돌진하는 거야 너! 나 스나 이거 제대로 맛도 못 봤잖아. 안되겠다. 다시 간다. 자, 이번엔 좀 멋있게 멋있게 승리 줬어 친구한테. 그래, 이거지. 미안해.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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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숨도 안 쉬었어 방금. 자, 이렇게 sniper 이 kill, crossbow에 수류탄까지. 아, 이거 그거 한번 해야겠다. 공섭에서 자주 하던 건데 보조무기로만 이기기. 아레나에서 진행합니다. 가자. 할 수 있을까? 레벨이 너무 높은데? 스프레이 먼저 한번 해볼까? 그 다음에 십 호 이렇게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너무 아픈데? <laughs> 와! 해냈어 이거를! <laughs> 야, 근데 이 스프레이 뭐라 해야 되지? 사운드가 무슨 뼈 부러진 사운드 들리는데 기분 탓인가? 너무 무서워. 어? 잠깐만, 이, 이 우지는 생긴 게 또 왜 이래 이거? 아니 이 우지 생긴 게 왜 이렇게, 아, 염소 뿔이구나. 뭐야, 살려줘. 아니 좋은데? <laughs> 뭐야, 나 왜 이겨? 근데 우지 너무 별로야 이거. 화면을 너무 가려. 스킨이 너무 크다. 어, 잠만, 스나는 미안해요? 나이스? 자, 스나니까 최대한 교전각을 덜 주는 선에서 지금 호! 스나로 권총, 아니 아니지, 권총으로 스나를 잡았어. 근데 왜 이렇게 맛이 없지? 권총? 근데 얘는 좀 맛있을 것 같은데? 맞지? 야, 얘도 약간 뼈 부러진 사운드 들리는데? 네? 나이스한데? 오! What? 아니 진짜예요? 나 왜 이겨 이거를? 잠깐만, 그럼 뭐가 있을까 또 이번에? 에너지 권총. 이거는 뭐 어? 이거는 뭐 자연재해야 그냥. <laughs> 이거 자연재해야.
<laughs> 봐봐. 아니 돌격소총? 에너지건 총으로는 솔직히 못 이길 것 같긴 해. 그래도 어? 자연재해다 이 말이야. 레벨이 왜 이렇죠? 라이벌 좀 쉬다 왔더니 내가 낮은 레벨이 된 건가? 뒷방. 자, 뒷방이면은 내가 유리할지도 몰라. 가자, let's go 불조합! 자, 일단은 flare gun으로 야무지게 지져놓고 일로 오실 거죠? 알고 있어요. 그렇지! 맞췄지? 그 다음에 일로 오실 거죠? 아니구나! 이렇게 불로 지져주고 도망가 버리면은 이 친구는 할 수 있는 게 없다! 근데 화염방사기가 맛있진 않네, 그죠? 과연 수류탄 발사기는 어떨까? 어? 뭐야? 야, 이거 말 안 되는데? 모션 보이세요, 여러분들? 모션 말 안 되는데 이거? 잠깐만, 이거 무슨 불에 죽은 거야? 화염병에 죽었는데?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불을 쓰죠. 그럼 난 바로 연막탄. 야, 뭐야! 이거 나 쳐다보는 것 같은데? 진짜요? 안 싸워! 일로 가면 오겠죠? <laughs> 그럴 줄 알았다, 이 녀석. 근데 이거는 사실 연막탄의 승리가 아닌가, 여러분들. 그죠? 그러니까 이거 제끼고 이제 알피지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뛰어! 어? 사운드가 어? 악마가 웃는 듯한 사운드가 들리는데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뛰어다니면서 때려주고, 자, 이제 이 친구 알피지 한 방이면 죽죠? 잘가? 뭐 들지 이제? 딱히 들 게 없는데? 에너지 소총? 망했다. 살려줘. 미안해. 내가 내가 잘못했어. 내가 진짜 잘못했어. 사실 안 잘못했어 이 녀석아. 너 도망갈게. 너 이제 피 없지? 오오오 잠깐만. 나 이제 한 대 맞으면 아니다. 두 대까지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정빵 맞으면 한 방에 가. 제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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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소총이 승리했어. 와, 진짜 말도 안 되는 pay to win 전쟁이었다. <laughs> 하지만 내가 더 강하지. 자, 다음 판은 과연? 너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니? 뭔가 아레나로 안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안 되겠다. 너한테는 내가 요새 재미 보고 있는 조합을 보여주지. 간다, 사탄! 총? 뭐지 이 총총총총 사운드는? 물약, 어, 물약 같은데 뭔가 사운드가? 맞지? 어? 미안해요. 아, 기본 무기 조합이구나 이 친구. 근데 너 피 없잖아. <laughs> 너 피 없잖아. 어, 근데 뭔가 이거 중독됐네. 귀엽다. 근데 저는 키샷건 있어가지고 음, 이만 돌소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진짜 드디어 이걸 써보는구나, 이 스킨을. 근데 이 스킨 약간 뭔가 사운드가 좀 가벼운데? 어, 뭐야? 아, 놀래라. 야, 아니, 야, 나 지금 스킨 리뷰하고 있잖아. <laughs> 천천히 와, 천천히. 이거 써봤으면은 점사도 써봐야겠죠, 여러분들? 어? 얘 생긴 게 왜 이래? 뭔가, 어? 근데 사운드는 좋은데 이거? 안돼, 내 씨포! 씨포를 쓸 생각이 없었는데! 씨포로 사람을 잡아버려서 이제 못 써. 구급상자 써야 돼. 근데 이거 사운드가 되게 좋다 뭔가. 아, 근데 진짜로 사운드가 되게 좋은데요? 이게 되게 싼 스킨이라고 들었는데 싼 스킨 치고 너무 소리가 좋은, 좋은데요? 와우. 근데 얘 괜찮다. 얘 스킨 가격치고 난 되게 좋은 것 같은데 사운드가?
뭐지?
얘는 뭐야? 사람 뇌인가? 그런가 보네. 오케이. 너 이제 피 없지? 나도 없네? 제발! <laughs> 야, 나는 진짜 페인트 벌고 못 쓰겠다. 나 써보고 싶은 게 있었어. 건설 한번 가보자. 아이, 뭔 또 아레나야 이거. 지금 나 남은 총들이 너무 애매한데? 미니건, 새총, 권총, 점프 패드 뭐 이런 식으로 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가다 슛? 뭐야 이거? 아, 야, 어지러워 어지러워 어지러워. 아, 뭐야 이게 뭐야? 아, 이 녀석 칼찌다! 절로 가 이 녀석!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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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되겠다. 섬광탄. 오, 잘가? 쓱? <laughs> 이 녀석! 야, 님 뭐함? 야, 방패 데려! 방패 데리라고! 아니, 이 녀석 teabagging을! 야, 넌 내가 진짜 기필코 죽인다. 아니, 방패는 상상을 못했단 말이야. 근데 잠깐만, 이쯤이면 사라지지 않았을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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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기톱! 호! 활에? 단검에? 카타나? 구상? 이게 그렇게 좋다고 듣긴 했어. 땅땅.
<laughs> 어떠냐 카타나 킬! 봐봐, 이렇게 공격함과 동시에 막을 수 있다니까. 이거 얼마나 이기적이야, 그죠? 그런데 이렇게 되면은 박쥐 조합 아닌가요, 여러분들? 이거 싹 다 박쥐 스킨이잖아, 그치? 공격할 때마다 박쥐 스킨이? 아, 박쥐 <laughs> 스킨이래. 박쥐 소리가 나간다는 거. 이렇게. 어, 뭐야? 와우. <laughs> 와우. 놀이터면은 잠만, 내가 엄청난 기억이 떠오르는데? 어? 미니건, 워퍼, 전투도끼, 전쟁의 불. 잠깐만, 분명 여기였을 거야. 그 기억이 맞았어! <laughs> 그냥 나는 여기 방방 뛰면서 공격만 했을 뿐인데 게임을 이겼었지. 아, 기억난다. 그때 그 기억. 나이스. 야, 워퍼 좋다. 아, 이걸 못 맞춰? 야, 근데 이거 활 아니었잖아. 나 지금 얘 죽였어. 이미 죽였어, 이미. 제가 활을 너무 많이 못 쏘긴 하죠, 여러분들. 그죠? 어, 나이스. 도망가야지. 여기지요? 사실은 여기였지요? <laughs> 가다, 슛! 어, 뭐야 이거. 야, 얘 티피를 뭐야, 나 나 나 나 와, 잠만. 야, 이거 나도 막 티피가 돼버리니까, 야, 나도 몰랐어. <laughs> 진짜. 잠깐만, 나 지금 조합 이거 이거 맞아요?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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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땅 땅. <laughs> 이 맛이지, 열강 쇼티는. 그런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개꿀잼 조합 있다는 거. 자, 이렇게 막 견제해줘. 그러면은 이 친구는 구석에 몰려. 그러면 이걸 던져줘.
Nope.
안 오네요? 미안합니다. 오! 덤벼라, 야차로! <laughs> 어떠냐? <laughs> 내 주먹킬. 안돼, 못 맞췄어. 이 친구 끝까지 쫓아가. 너 어디까지 가세요?
아니 어디까지 가시냐고! 어디까지 가시냐? 오, 오 미안해요. 어? 어디까지 가시냐고! <laughs> 이 친구 포기했는데 마지막엔? 어 근데 내가 원한 조합은 이게 아니란 말이야! 제발 백룸이어야 돼. 제발. 베이컨? 나 베이컨 스킨 왜 이렇게 무섭냐? 자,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꿀잼 조합. 아, 거기서 안 나올 거야? 안 나올 거야, 친구? 오히려 좋은데? 어? 내가 걸렸는데? 아니! 이렇게 이길 순 없어. 아니, 웃어? 너 안되겠다. 놀러 와봐. 놀러 와봐. 야! 야! 우클릭으로 걸어두고 바로 flare gun! 어떤데 이 꿀잼 조합! 이 맛이잖아요, 그죠? 어? 근데 특이한 게 medikit을 이거 왼쪽으로 들고 있네? 점프! 점! 뭐해 뭐해 어? 정신 안 차려! <laughs> 아니 이 친구 귀엽냐? 트릭 마인도 써야 되는데? 도망치고? <laughs> 아니 하필 일로 걸어오냐 이 친구? 자, 그러면은 건물도 한번 써줘야겠죠 여러분들. 자, 슛! 어디 갔어 친구? 아니 이 녀석! 방패였구나! 아, 에바임! 님! 님! 님 한 대만 맞아주셈! 아니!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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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누가 더 많이 때렸지? 와! <laughs> 와, 다행이다. 내가 승자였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십니까? 이 distortion 우클릭으로 걸어놓고 패는 거? 이거 이거 없어도 사실 그냥 사기입니다. What? 얼광이 더 사기였네요? <laughs> 다시 간다! <laughs> 뭐요? 그냥 좌클릭만 꾹 누르고 있으면 게임이 끝난다니까? 자, 여러분들 이렇게 모든 할로윈 스킨으로 킬에 성공했습니다. 아 맞다, 점프 패드 안 했는데?